깊은 산속, 비가 새고 곰팡이가 가득한 이 집은 동석이네 다섯 가족의 보금자리입니다. 비가 오면 지붕에서 물이 새고 온 집안은 곰팡이로 가득합니다. 도배지로 가려봐도 계속 번지는 곰팡이. 이 때문에 동석이는 오랫동안 비염을 앓고 있습니다.
곰팽이 있잖아요. 거기 못 들어가서 냄새 나서.
이게 기둥이 넘어가면서 내밀잖아. 이게 깨지는 거예요.
세계교육문화원은 국내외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의 안전한 환경과 평등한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동석이가 희망을 저버리지 않도록 힘을 보태주세요.